오늘은 저번에 닭발 요리를 했는데 성진이가 왜 우리가 먹는 대로 그 매콤한 맛이 없냐 뭐 없냐 그래서 다시 닭발 요리 가르쳐 줄게요. 이제 우리가 진짜 해먹는 대로. 저번에는 이제 재료가 없을까봐 그냥 내가 있는 상태에서 하자 그랬는데 실은 우리는 고추씨가 있거든요. 고추씨로 끓일 때 같이 끓이는데 왜 그거 안 했냐 그래서 이제 고추씨는 고춧가루 살 때 얻으면 돼. 또 팔기도 하고. 그런데 나는 시골에서 고춧가루를 니네 작은 엄마가 농사를 짓기 때문에 고춧가루 그거를 작은 엄마한테 사오면서 고추씨를 항상 얻어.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또 1년을 먹어. 알았지? 자, 닭발도 저번에 너가 사온 거는 닭발이 봐봐. 이렇게 통통하지? 그리고 양이 똑같은 10,000원어치인데 이렇게 많어. 많아 안 많어?
많지.
한참 많지. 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소금, 굵은 소금 넣고. 왜냐면 빨리 하려면은 간이 좀 배야 되니까. 그 다음에 고추씨를, 자, 나는 이것도 한 봉지를 사다 놓고 써.
그게 뭔데요?
이거 멸치 넣어도 좋고, 이거 고추씨, 고추씨를 지금 고춧가루 벌써 이거 뭐라 그럴까 나왔어. 빻아서 말려서. 이거 고추씨야. 육수 낼 때도 좋고, 이렇게 이제 국수 육수라든지 뭐 채소 육수 낼 때 그럴 때 좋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어. 그러면 매콤하겠지. 어우 매워. 청양 고추씨야. 그리고 닭 요리할 때 뭐라고 그랬어 내가? 닭 요리나 고기 요리할 때는 생강을 조금 넣는 게 좋다. 고기 요리도 뭐 두루치기 할 때는 생강 넣는 게 아니라 보쌈 같은 거 할 때. 근데 이거 생강 왜? 냄새 안 나게. 조금 있는 거. 아, 이제 조금 남았는데 다 넣어? 다 넣기 좀 아깝고 또 남았네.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 불 켜고 닭발은 내가 뭐라 그랬어? 아이씨, 푹 삶으라고 그랬지. 어느 정도? 80% 이상 익게. 이렇게 하고 삶아. 여기다 다시 뭐 넣었나? 소금, 고추씨, 생강, 그리고 잡내 잡게 생강 넣은 거고, 그리고 푹 삶읍시다. 이제 이따 봐요. 저번에 너가 닭발 사왔을 때는 성진아, 이 지저분한 게 되게 많이 꼈었잖아. 응? 이번에는 엄마가 사오고. 근데 어때? 지저분한 거 거의 없지? 이거 노란 거는 닭 기름이야. 닭발 기름. 그래도 닦기는 닦을 거야. 그리고 고추씨를 넣어서 이거는 약간 간도 있고. 됐어 이제. 자, 닭발 보자. 얼마큼 삶냐 그랬지. 닭발이 여기 살이 닭뼈가 보이지? 아휴, 내가 보여줄게. 자, 뼈가 보이지? 저번에 너 뼈가 어땠어? 새카맸지? 오래되고 얼은 거. 지금은 어때 뼈가? 까매 안 까매? 안 까맣지? 그러니까 이제 얼었겠지만 이거 오래 안 된 거. 이렇게 집으니까 살이 벌써 은그러지잖아, 그치? 그리고 살이 뼈가 보이도록 이렇게 들어가도록 삶은 거야. 이제 시차. 이제 다 삶았어. 저번에 내가 뭐라 그랬어? 자, 이번에는 고추씨 아까 넣은 거 꺼내서 버리는 거야. 내가 저번에 그랬지. 닭발은 어떡한다? 하나하나 다 닦아야 된다. 그래야 지금 너 닭 냄새 나 안 나?
나.
나는데 어때? 싫은 냄새가 아니잖아. 아까 생강하고 고추씨를 넣어서 그래. 그래서 닭 비린내가 안 나는 거야. 이제 닭을 닦습니다. 이거는 뭐 깨끗한 닭이라. 그래도 꼭 닦아줘야 돼. 저번에는 성진아, 너가 산 거 닭발에 닭발이 발톱이 다 있었잖아. 지금 봐봐, 발톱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손질이 잘 된 닭발이라 봐봐, 똥도 하나도 없어. 이렇게 뼈가 휙 보이지? 굵은 발목 있는데. 근데 닭발도 하기가 쉬우니까.
근데 다들 놀래.
왜?
닭발을 집에서 하냐고.
근데 엄마는 산 닭발은 저번에 이제 형이 사줘서 먹긴 먹었지만 어느 저기 송내 거는 너무 맵고 이런 데 거는 국물 닭발 뭔 닭발 했는데 나는 닭발은 내가 해먹는 게 최고 맛있는 것 같아. 사는 것도 맛있긴 한데 엄마가 할 줄 아니까. 그리고 또 너무 비싸고. 근데 니네들은 사 먹어도 좋아. 맛있는 데 거 사 먹어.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엄마는 이거를 해놓으면 한 4, 5일은 먹는 것 같아. 이번에는 좀 양이 많으니까 삼촌도 조금 주고 해야지. 그리고 냄비를 이 냄비에다 다시 볶을 뻔했어. 이게 철수세미로 닦는다고 빡빡 닦는 거 아니야. 살살한 거야. 철수세미로 냄비 닦으면 냄비 다 벗겨진다. 됐어. 그러니까 이제 좀 차갑다 싶을 정도 약간 뜨뜻하거든. 자, 이번에도 그냥 그릇에다 양념 안 하고 여기다 바로 할게. 물기 빼고 생강, 아니 생강이다, 마늘. 자, 고춧가루를 거기 있어. 보지 마. 아휴, 이걸 덜어놨어야 되는데 내가 안 덜었어. 이번에 올해 농사진 거 이거 덜어야 되는데, 올해 농사진 고춧가루인데 니네 작은 엄마가 색깔을 참 잘 내. 식구들 먹는 거라고 그래서 또 좋게 하고. 이 10근이야, 10근. 통에다 담아놔야 되는데 안 담아놨어. 1번, 2번 됐어. 이거는 두고 먹고 1년에 내가 한 20근에서 30근, 옛날에는 한 40, 50근 먹었는데 지금은 한 20, 30근? 옛날만큼 김장도 안 하고. 그리고 항상 음식을 할 때 시골에서 고춧가루 살 때는 나물이나 이런 무침은 고운 고춧가루가 조금 있어야 돼. 그러니까 봐봐, 너가 비교를 잘 해달라고 그래서 이거는 작년에 나물 무치고 할 때 이건 고운 고춧가루, 이거는 좀 김치용 굵은 거, 굵지. 그리고 이것도 같이 섞어서 좀 넣어줘. 이렇게 넣으면 뭐 빨갛지 뭐. 그러니까 항상 양념을 그때그때 틀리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뭐 넣는다 그랬어? 간장.
계량하려니까. 간장 많이 넣으면 닭발이 까맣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간장을 많이 넣지는 마. 그리고 소금을 약간 넣기 때문에 여기에 삶을 때 소금 넣었으니까 또 배어 있을 거야. 그렇게 하고 닭 요리할 때는 내가 뭐 넣으라 그랬어? 미연을 조금 넣으라 그랬지. 미연 조금. 조금. 그리고 또 후추 한 번, 두 번, 세 번. 닭 요리할 때 후추 좀 더 넣어도 좋아. 근데 아빠는 싫어하는데 난 좋아해. 그 다음에 설탕이나 물엿 넣으라고 그랬지. 그리고 설탕이나 물엿 넣어도 되고 우리 넣는 거 넣으라고 그래서 나 우리 넣는 거 넣을래. 이건 배청인데 배를 맛없는 배, 가을에 배 쌀 때 그때 나는 배를 쓸어서 설탕이랑 1대1로 해서 청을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3개월 4개월 있다 걸른 다음에 그거 먹어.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쏟을게. 그냥 이렇게 조금 단맛이 있어야 되니까. 이거 없으면은 뭐 넣어라? 설탕이나 물엿을 넣어라. 그 다음에 또 파를 넣어야겠지? 파도 나는 냉동파. 이따가 뭐뭐 넣나 또 가르쳐줄게. 냉동파 그냥 넣어. 됐어. 이거는 아빠가 닭발을 안 먹으니까 청양고추 쫑쫑쫑쫑 쓸어서 해놓은 거거든. 매워. 청양고추 이거 저번에 이거 만들 때 성진이 너 봤지? 이거 시골에서 갖고 온 거. 요거 청양고추하고 설탕 약간 넣고서 이렇게 해서 놓은 거야. 이거 청양고추. 나중에 성진이 보고 가르쳐 달라고 그래요. 자, 청양고추. 이거 해놓으면 이것도 음식할 때 좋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냥 무친다. 아, 또 매워. 그 다음에 무쳐. 지금 양념을 그릇에다가 놓고선 섞은 다음에 해도 되는데, 에이, 나는 그냥 이렇게 하고 또 그릇 뭐 덜고 뭐하고 하느니 닦고 설거지 해야 되니까 그냥 항상 이렇게 하는 게 난 좋아. 내가 편해. 불을 켜야겠죠?
이번에 고춧가루 농사 잘 졌네. 생강술 안 넣었네. 생강술 넣어야 되는데. 너무 다네. 너무 너무 달어. 배청을 너무 많이 넣었나벼. 자, 이거 생강술 저번에 얘기했죠? 소주, 생강소주. 이런 거 담근 거 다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내가 뭐뭐 들어갔나 다시 해줄게요. 색깔 어때? 이쁘지, 승진아?
어.
너무 달어. 큰일 났다. 내가 배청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너무 달면 뭐 간장이나 액젓 넣으면 되지 뭐. 그러면 단맛이 좀 없어져. 너무 달다. 그러면 뭐 간장이나 액젓 넣어. 뭐 나도 뭐 잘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맵기도 해. 맛은 있네. 맛봐봐. 아니야, 너 이걸로 맛보라 보면 안 되겠다. 이게 이따가 양념이 익었을 때하고 안 익었을 때하고 너가 해봐. 먹어봐. 되게 달지?
어.
엄청 달아.
단데 매워.
그건 청양고추 넣었잖아. 근데 이따가 간 들어가면 이제 단맛이 좀 없어질 거야. 액젓 넣어서. 그러니까 나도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랬지. 그러니까 싱거면 간장 넣고 짜면 물 좀 넣으면 되고. 근데 닭발에는 물 넣으면 안 돼, 절대로. 이렇게 하고 졸입시다. 뚜껑 덮고 양념이 다 익고 졸여야 돼.
얼마나 졸여요?
모르지. 얼만큼 보면 색깔 보면은 색깔이 탁해져 있어.
지금 색깔이랑 좀 이따 비교해봐.
지금 색깔하고. 자, 엄마가 그랬지. 이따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비교해 보라고. 봐봐. 아까는 양념이 그냥 묻혀놨을 때 겉돌았지. 근데 지금은 어때? 양념이 봐봐. 김 빠진 다음에 한번 봐봐. 자, 양념이 어때? 아까는 겉돌았는데 지금은 스며드는 느낌? 이렇게 엉겨있는 느낌 들지? 근데 내가 배청을 너무 넣었나 봐. 많이 달아. 근데 맛있어. 자, 이렇게 해서 닭발 요리는 끝.
자, 내가 닭발은 좋아하진 않는데 양념이 어떻게 잘 됐나 한번 평가해 줄게.
이따가. 네.
아, 징그러.
위에 양념만 살짝 먹어. 여기 맨 위에 그 여기 양념 이만큼.
그래도 조금 살은 먹어봐야지.
오, 밑에 살이잖아.
왜 닭똥을 밟고 다니는데 먹냐고. 좀 심심한가?
아직 간이 저번에도 말했지만 다음 날이 간이 쏙 빼니까 약간 심심한 게 맞을 거야.
맛있다?
맛있지? 그러니까 이제 먹어. 먹을만 하지?
근데 이게 닭똥 밟고 다니잖아. 끝. 아니다, 끝이 아니다. <laughs> 평점을 해야지. <laughs> 4.5.
어? 웬일로 4.5를 줘? 닭발 좋아도 안 하는 사람이?
아, 근데 양념이 맛있네.
양념이 달지. 그러고.
좀 단맛은 있는데 맛있다.
어, 배.
아이, 똥방을 안 밟고 다니시면 먹는데. 끝.